여기 가슴에 사표를 품고 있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하는 일마다 안 풀려 울상이던 그가 이것 하나 바꾸고 인생 승승장구하게 되었다는데, 인생을 바꾸고 원하는 걸 이뤄줄 단 하나의 기술, 말투 때문이야. 지금 시작합니다. 영화 대 영화인 줄 아셨죠? 북경식입니다. 평범한 직장인의 What's in my desk, 뭐가 있는지 볼까? 에? 사표? 광고회사 에이스였던 민재씨, 알고 보니 요즘 나가는 경쟁 PT마다 쭉쭉 떨어져서 고민이라는데, 경쟁사의 프로젝트 뺏긴 것도 억울한데 그를 기다리고 있는 건 꼰대 부장님의 막말 파리. 대체 문제가 뭔지를 모르겠으니 의욕은 떨어지고 아, 퇴사 마렵다. 그런 민재씨를 지금 당장 right now 구해줄 수 있는 게 있다고 하는데, 민재씨, 당신의 문제는 바로 말투 때문이야. 전문적인 스피치 기술이 필요한 자리에선 나 경식스처럼 귓가에 때려박는 전달력 있는 말투가 필수. 우리의 민재씨를 한번 살펴볼까요? 아이고, 어제도 오늘도 맨날 야근. 커피가 대체 몇 잔째야? 목 다 상해요. 피곤해 찌들어 있으니 광고 주님께서는 심기가 많이 불편하시고 주눅들어 말끝을 흐리고 마는 민재씨. 제가 오늘 제안 드릴 건 아유 답답해. 빨리 좀 말해봐요. 그랬더니 이번엔 너무 긴장한 나머지 정체불명의 랩을 시전. 저희가 오늘 이것을 제안해드릴 예정인 그 이유는 민재씨에게 지금 필요한 건 뭐다? 오로나민 아니 계단식 억양법. 뉴스 앵커처럼 오늘의 뉴스입니다. 이렇게 단어 앞글자마다 힘을 주고 평평하게 말하면 신뢰감 가득, 전문성 뿜뿜. 민재씨가 쓰던 디자인 시안이 나왔습니다. 같은 요상한 말투는 스탑! 대신 멋진 선배님의 그럼 그렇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끝말을 한 칸 한 칸 내려주면 나도 이제 말하기 전문가. 여기에 마지막 다만 한음 높여서 자신감 더해주는 디테일까지. 민재씨 폼 미쳤다. 다만 한 가지 주의, 목소리를 과도하게 높은 톤으로 높이지 마세요. 소울톤이 모두에게 착붙은 아닙니다. 그거 연습한다고 되는 거 아니요. 그보단 저처럼 타고난 목소리를 그때그때 어울리는 톤으로 갈아 끼우는 게 최고. 전국 노래자랑. 그런데 말입니다, 억지로 목소리 만들다가 괜히 성대결절 걸려. 혹시 말투를 아무리 연습해도 무뚝뚝하다는 소리를 듣는다면 부디 스스로에게 친절해주세요. 따뜻한 마음이 있어야 말투의 영혼도 채워지는 법. 지친 현대인에게 자기 돌봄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 릴렉스하고 스마일 해주면 분명 말투도 함께 달라질 겁니다. 이 외에도 품격을 높여주고 사람을 바꿔주는 말투와 억양법이 몇 가지 더 있다고 하는데요. 사소한 발음, 억양, 자세 하나하나가 모여 나의 말투가 되고 매력이 되는 지금의 시대에서 말투 때문에 바라던 기회를 놓칠 건가요? 아니면 말투 덕분에 인생을 바꿀 건가요? 12년차 프리랜서 아나운서이자 스피치 전문가 이형숙의 6단계 말하기 기술로 저 경식이처럼 술술 말하는 멋쟁이가 되어보세요. 당신의 말을 아무도 귀담아 듣지 않는 건 말투 때문이야 였습니다.